자, 일단 국제전화 통화를 했습니다. 배상윤과. 그리고 그 통화를 하면서 이제 그 우리 배상윤 회장님께서 그 두 번을 그 전에 한국에 있을 때 도망가기 전에 두 번을 권 박사와 식사를 한 경험이 있더라고요. 전화를 바꿔주자마자 의원님하고 이제 뭐 서로 저거 얘기를 하는데 권 박사께서 이제 알았으니까 자네 건강에는 잘 챙겨. 그리고 있어. 그리고 모든 건 조 회장하고 얘기 다 끝났으니까 그렇고 마무리할 테니까 라고 했습니다. 그 마무리라는 건 뭐냐? 우리 배상윤 회장이 공항을 자진 입국해서 들어오면서 기자 인터뷰를 하는 걸로 시작을 해서 누군가를 그 이름을 거론을 시키고 들어와서 구속이 된 다음에 지금 아시다시피 저희가 지금 배임횡령이 한 3천억이 있는데 지금 작년에 하얏트 호텔을 팔아가지고 6월 말에 5천억의 잔금을 받아서 지금 1,900억 정도 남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배임횡령 금액이. 지금 이제 그것도 이제 곧 지워질 것인데 중요한 거는 그렇게 들어와서 구속이 되면 3개월 정도 구속돼 있다가 병원으로 일단 뺐다가 불구속으로 재판을 받으면서 너희가 생각하는 3년의 실형은 살게 해줄게. 그것만. 예, 거기까지가 얘기가 그날의 대화의 중점 내용입니다.
그날 대화한 중점 내용입니까?
예, 맞습니다.
충격적이네요. 그러면 배상윤 들어오면서 누구의 이름을 얘기하는 거였나요? 공항에서?
말씀드려도 되겠습니까?
네.
이자, 제자, 명자입니다. 이화영. 그래서 두 분의 이름입니다.
예. 더 질의는 또 이어서 하면 되겠습니까? 지금 마저 할까요?
네, 마저 해주십시오.
지금 오늘 말씀은 전부 다 사실이시죠?
있는 그대로 말씀을 드렸습니다.